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이은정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원래 제목에는 성과와 의의라고 썼습니다만은 사실은 저희가 2년간 구축 운영했던 성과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시간 관계상 조금 이렇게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간략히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21년도에 이제 사업에 선정되면서 여기 있는 기관들이 저희가 소프트랩이 탄생하는데 도움을 주신 기관들입니다. 제가 이 로고들을 볼 때마다 <laughs> 항상 가슴 뿌듯하고 <laughs> 감사하고 <laughs> 또 어깨에 큰 부담을 느끼면서 반드시 성공해야 되고 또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경기도 교육청, 저희의 주관기관으로 해주시고 계시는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사업의 계획과 운영, 지원단 구성, 실증과 연수 운영 전반을 저희와 그야말로 2인 3각의 모습으로 같이 가고 계시고, 특히 교육정보 담당관실에서는 정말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다른 일정상 참석 못하셨지만 원래 저희를 도와주셨던 배정희 장학사님께 <clears throat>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 소프트랩이 구축되면서 방향을 모르거나 또는 어렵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제가 장학사님께 부탁드리고 또 <laughs> 하소연도 하고 이러면서 사실은 2년간 끌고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 이제 저희 그 사업을 맡아서 만들어서 가져가고 계시는 캐리스 지금 글로벌 에듀테크부 특히 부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저희 사업을 위한 기획과 전략, 일단 컨설팅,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게 양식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양식을 이제 항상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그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기별로 동부권, 서부권과 함께 어떻게 소프트랩을 이끌어가야 될지 함께 협의하는 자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2년간의 성과는 이렇게 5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구축, 실증, 활용, 연수, 활성화 이렇게 되는데요. 사실 뭔 말인지 처음에 봐서는 <laughs> 알아들을 수 없는 용어들인데 조금씩 설명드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축은 저희가 일단은 21년도에 이 경기대 이스퀘어 건물을 저희가 이제 배정을 받고 이걸 리모델링 하면서 이 복층 구조와 개방형 구조를 최대한 살려서 선생님들을 위한 좋은 공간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제 오늘 이 공간이 탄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면서 보셨겠지만 우리 학교에서 가장 좋은 건물이고 <laughs> 가장 예술적인 그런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1, 2층을 저희가 이제 다 차지하고 이렇게 앉을 수 있었던 것이 저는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앉아 계시는 글로벌 홀, 그리고 2층에 이제 저희가 그 외부 공간과 함께 연결될 수 있는 중간문을 열면 외부와 내부가 연결되는 이런 공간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이제 이 공간을 잘 사용하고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어떤 경험이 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운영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실증입니다. 그래서 실증으로 올해는 저희가 초중등 선생님 118분이 참석하셨고요. 실증과 활용을 합쳐서 그 다음에 솔루션 12개의 발굴과 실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실증이 어떤 단계인가를 간략히 설명드리면 기획을 하고요. 1년간의 실증을 위한 기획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솔루션을 모집하고 지원단을 구성해서 각 솔루션별로 팀을 구성하는 단계가 준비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실증이 진행되고 기업에서는 그것을 개선해 주시는 그런 실증 단계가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장 적용 단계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실증의 출발은 교육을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과 그리고 솔루션을 개발하신 그 솔루션으로 또 사업을 하고 계시는 기업이 만나서 매칭이 되는 단계가 이제 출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니즈를 이해하고 그리고 윈윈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기 위한 그런 노력의 시작이 이제 실증팀의 구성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실제 실증 단계에서는 수요 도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사용평가, 토론, 회의, 수업 활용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물론 여기는 이제 기업의 지원과 그리고 기업분들이 함께 참여하시는 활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걸 통해서 현장에서의 목소리, 현장에서의 수요를 가지고 수요 조사서를 기업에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기업에서는 그걸 바탕으로 솔루션을 업그레이드 하셔서 현장 맞춤형 솔루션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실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요조사서의 사례로 알공의 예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알공은 초등 영어 학습 메타버스입니다. 그래서 교과 단원별로 메타버스 행성을 만드셔가지고 거기서 학생들이 AI 원주민과 대화도 하고 그리고 각종 미션을 수행하면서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메타버스 솔루션을 개발하셨는데요. 이걸 가지고 이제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개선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육 효과 측면 또는 어떤 부분은 스킵하면 좋겠다 또는 표현의 종류가 다양하면 좋겠다 이런 의견도 있으셨고, 또는 방문 금지 행성이나 기록을 확인하거나 개별 미션을 줄 수 있는 그런 학생 관리 기능에 대한 의견도 주셨고, 또 하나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중요한 건데요. 학생들하고 해보니까 학생들이 어느 한 행성에 모여서 술래잡기를 하더라. 이런 걸 이제 경험을 통해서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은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걸 개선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게 정말 학교 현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중요한지, 그리고 또 자기들도 몰랐는데 아, 이런 게 정말 잘 활용될 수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선생님들의 목소리로 선생님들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신 결과물로서 기업에 전달되는 것이고, 이건 정말 기업으로서는 굉장히 소중한 그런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 시간을 제가 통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개선 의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선생님들로부터 정말로 유용하고 중요한 의견들이 모아지는데 실질적으로 그것을 기업이, 특히 중소기업이라면 그것을 다 소화하고 개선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자원이나 시간이나 또는 인력의 측면에서 많은 부분 굉장히 한계가 있지 않나. 그래서 여기 참석하신 이제 기업 관계자분들께서 굉장히 <laughs> 1년 동안 힘드셨습니다. 기회는 좋은데 그것을 실제로 이제 조직이나 그 기업에서 담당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정책적으로 좀 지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이제 이게 또 기관에서 오신 분들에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매스홀릭의 예시인데요. 이거는 개선 요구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기업이 개선을 했는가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이나 어떤 수준이나 문제의 측면에서 이제 교과 밀착형 워크북을 만든다거나 유사 문제나 오답 학습 기능을 보충한다거나 또는 뭐 어떤 특정 기능을 확장한다거나 이런 개발을 수행하셨고, 그리고 중고등 AI 학습 진단 기능을 확장하셨고, 그리고 선생님 관리화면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사실은 매스홀릭은 거의 학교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듀테크 박람회에서도 굉장히 많은 호응을 받으셨고, 그리고 솔루션 자체가 가지고 있던 그런 자산들, 문제은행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말 학교 현장에 맞게 발전시킨 굉장히 성공적인 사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까? <laughs> 대표님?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사례들이 저희가 이번 실증을 통해서 얻었던 성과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실증 8개 기업이 있고, 그리고 작년에 실증하셨던 4개 기업에 대해서 올해 활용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업에 현장에 정말 적용하고 교안도 개발하는 이런 연구를 통해서 오늘 이 12개 기업의 성과를 포스터, 부스를 통해서 발표를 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부스에서 이제 선생님과 기업 두 분이 함께 계시면서 질문을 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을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준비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럼 이제 다음 단계로 활용인데요. 우리가 이제 현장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연구, 그리고 그걸 통해서 수업에 활용한 사례, 교안, 그리고 우수 사례를 어떻게 공유하고 확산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이제 활용 단계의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도 실증했던 솔루션에 대해서 교육 현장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팀을 구성하고 실제로 활용하여 수업하는 사례들을 개발하는 연구를 수행하셨고, 그것을 오늘 부스에서 발표하실 거고요. 저희가 2월에는 좀 더 세미나 형태로 조금 더 이제 그 깊은 내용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2차년도의 경우에는 실증 과정에서 현장 수업에 활용하신 사례들을 저희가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지원단 선생님들이 수업에 활용하셨던 사례를 모집해서 저희가 우수 사례를 선발하고 특히 그런 부분을 공유 전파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차년도 현장 적용 연구의 사례로 와우 아이디어스의 경우에는 협업 수업이 증가하고 개인 모둠별 발표 횟수와 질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를 제시해 주셨고요. 그리고 유클래스의 경우에는 학생 패드를 활용해서 직접 학생이 자료 제작하고 발표하는 이런 걸 통해서 발표 질과 학생 상호작용이 향상되었다라고 하는 결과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아이고. 네, 그래서 와우 아이디어스가 초등학교 6학년 사회도덕 창체 과목을 연합해서 창의 교육과정으로 이제 활용하신 예인데요. 아이디어 발상 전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게 그렇게 솔루션이 개발되어 있어서 토의, 탐색, 평가에 활용하여 좋은 효과를 얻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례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올해 솔루션인 퀴즈릭스의 경우에는 초6 온책 읽기 활동에 도입하셔서 학생들이 직접 책에 대한 문제를 내고 그걸 또 친구들의 문제를 푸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굉장히 성공적인 온책 읽기 활동을 하셨다라고 하는 사례를 말씀해 주셨고요. 클래스툴의 경우에는 모든 학년 모든 교과에 적용 가능한 스마트 기기 활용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등 영어 수업에서 학생들이 직접 그림을 그려서 바로 그 컨텐츠를 공유보드에 올리고, 그리고 또 그걸 통해서 간단하게 또 투표도 하고 발표도 하고 이런 형태로 활용을 하셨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잘 썼다 이런 <laughs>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겠지만 좋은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선생님들이 워낙 지금 지원단 선생님들이 다 유능하시고 수업에 이제 에듀테크 활용 능력이나 이런 분이 뛰어난 분들이 모여 계시기 때문에 저희도 깜짝 놀랄 정도로 좋은 결과물들이 많이 나왔고, 오히려 이제 책임감을 많이 느낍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주신 결과물들을 저희가 어떻게 더 잘 공유하고 확산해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투닝의 경우에는 이제 영어, 그 문장을 주면은 한국어와 영어 문장에 대해서 웹툰을 만들어주는 그런 툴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창의력을 이제 발전시키고 또는 영어 수업에서 표현력이라든가 sentence들을 이용하는 웹툰 기능을 통해서 활용하셨던 사례들이 여러 가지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실증 과정을 통해서 얻었던 그 교훈을 잠깐 이제 돌아보자면요. 저의 짧은 소견이지만 현재까지 우리가 했던 것들은 이제 기능과 성능, 환경, 콘텐츠, 사용성, UI적인 측면 이런 것들에 대한 검증이 위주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아까도 나왔지만 결국은 교수학습과 업무 경감의 효과를 우리가 이제 실증을 해야 되고, 그것이 학교 현장에 정말 어떻게 도움이 될 것인가가 이제 실증이 되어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그걸 우리가 사례와 후기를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안성훈 교수님께서 이제 포트폴리오 기반의 실증도 괜찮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셔서 제가 그래도 조금 한숨 돌렸는데요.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게 데이터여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뭔가 객관화, 정량화된 데이터라고 하는 그런 부담을 저희가 이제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안성훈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포트폴리오 방식으로 어떻게 그것을 이제 성과물들을 추수하여 잘 확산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연수입니다. 저희는 이제 12개 프로그램에 730분 정도 선생님들이 연수 과정을 참여하셨고요. 저희가 했던 연수 프로그램의 특징을 한번 돌아본다면 대상별 맞춤형, 아까 이제 <laughs> 맞춤형이냐 적응형이냐 말씀하셨는데 저희는 지원단, 중등, 초등 관리자 이렇게 이제 다양한 대상에 대한 맞춤형 연수를 이제 개발하여 운영했다고 이제 자부합니다. 그리고 학생 학부모 대상의 인공지능 여름 캠프도 수행했고요. 그리고 또 수요 기반의 연수를 좀 개발하고자 노력해서 초중등 선생님들은 활용 수업 사례를 중심으로, 그 다음에 장학사님들께는 솔루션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교장, 교감 선생님들께는 체험 전시를 또 병행하는 형태로 그렇게 저희가 맞춤형 수요 기반의 연수를 추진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교육청과 함께 했던 그 점프업 디지털 역량 강화라고 하는 연수가 저희가 이제 저희 기관의 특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작년 1차 년도에도 에듀테크 활용 동영상 콘텐츠를 24개 제작하여서 공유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2차 년도에는 그것을 이제 오프라인 대면 그 연수로 개발하고자 급별, 과목별 활용 사례를 연수화시켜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정희 장학사님과 함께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등 11명, 중등 9명의 개발진을 구성하고 각 과목별로 연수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저희가 초등은 9개 중에 선생님이 원하시는 3개를 선택하여 이수하시는 형태로 연수를 진행을 했고요. 특히 경기도의 특성상 남부와 북부가 워낙 떨어져 있다는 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연수를 두 군데 나눠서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자료집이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배포가 되어서 좋은 결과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프업 연수에 대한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과목별로 이제 분반을 해서 선생님들께서 원하는 과목에 가서 그 수업을 들으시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 공간이 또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다는 측면 때문에 이런 수업이 가능한데요. 저희가 이제 여기를 이따가 팀별 그 회의하실 때는 8개로 쪼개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다양하게 전체 공간으로도 쓰고 이렇게 부분 부분 나누어서 또 분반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쓰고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교육지원청과 함께하는 연수를 많이 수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기획 개발과 연수 운영은 공동으로 하지만 저희가 못하는 것이 이제 연수 시간 인정이라든가 또 선생님들 모집입니다. 이런 부분은 저희 단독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돼서 수원, 군포의왕, 이천지원청과 공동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또는 그쪽에서 하시는 연수 프로그램에 저희가 이제 부대 행사로 뭔가 전시나 또는 그 활용 수업 사례 발표 이런 것들을 끼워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수기관이라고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연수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기는 어렵지만 최대한 많은 연수를 이제 이런 그 기관과 함께 진행함으로써 성과를 올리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교장 교감단 연수 사진인데요. 그래서 전시 체험을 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 저희가 또 이 그 교장 교감단 연수에서는 이 공간을 이용해서 관현악단을 초대해서 이렇게 또 그 힐링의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만족하시는 선생님들이 <laughs> 많으셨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활성화라고 하는 주제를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이 소프트랩의 활용을 활성화하고 또 소프트랩에 대한 홍보도 하고 에듀테크에 대한 성과도 홍보하는 이런 부분을 저희가 활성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희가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 워크샵 등을 개최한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증 킥오프 워크샵입니다. 그래서 지원단 선생님들이 참가하셔가지고 각 팀별로 또 이렇게 실증에 대한 회의를 하시고, 또 저희가 이 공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단체 사진을 굉장히 잘 찍을 수 있는 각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120명 정도까지도 한 번에 한 컷에 나오는, 전부 또 얼짱 각도여서 <laughs> 굉장히 좋은 그 구도가 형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큰 행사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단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 공간에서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는 이런 이벤트가 자주 일어나고, 그리고 이 공간을 잘 활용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건 이제 학생 학부모 캠프인데요. 중고등학생들은, 중학생들은 이제 로봇 그 연수를 했고, 그리고 초등학생들은 다양한 AI 소프트웨어 체험 캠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3일간 1일 단위로 3번에 걸쳐서 진행을 했고요. 이 학생들 단체 사진도 있고, 그리고 학부모님들 연수도 같이 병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아이가 수업하고 발표하는 방식, 또 학습 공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후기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쉐어 월즈라고 해서 에듀 페스티벌을 여기서 유치를 했는데요. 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에듀테크 미래교육연구회라고 하는 경기도 지역 연구회에서 구글 educator 중심으로 에듀 페스티벌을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5월과 12월 두 번에 걸쳐서 120명인데 이게 이제 선착순으로 끊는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선생님들 자발적으로 구성도 하시고 기획도 하시고 운영도 하시는데, 제가 항상 이 이벤트를 할 때마다 와서 보면 선생님들의 열정과 그리고 또 역량, 뛰어나신 역량에 항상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앞으로도 계속 하시고 싶다고 해서 <laughs> 매년 두 번씩 하실 계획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기꺼이 빌려드리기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연례 심포지움 2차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저희가 1월에 온오프 동시 행사로 진행을 해서 다양한 기업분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또 기관분들 모시고 심포지움 하면서 개소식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2차로 심포지움을 이렇게 열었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이 자리를 찾아주셔서 저희 올해 1년의 성과를 함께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결론을 내리기에는 제가 좀 한계도 있고, 그리고 의의를 말씀드리는 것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제가 발표 준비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냥 결론으로 간단한 요약을 말씀드린다면, 발굴 실증과 현장 적용 경험이 이제 2년간 축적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수요자와 공급자가 만나는 공간으로서의 역할, 아까 이제 기획조정실장님께서 플랫폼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저희가 기업과 선생님들 그리고 학교와 기업이 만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서의 경험을 축적했고, 그리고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에듀테크 활성화를 위해서 연수라든가 또 여러 가지 행사들을 앞으로도 지속 추진하면서 미래교육을 퍼올리는 마중물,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이제 에듀테크 소프트랩들이 더 많이 생기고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간다면 저희가 어쨌든 이제까지 해왔던 경험과 노력을 가지고 함께 이끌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발표가 조금 시간이 지연되었는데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